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녹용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, 오늘은 녹용의 효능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시간 얘기하는 게 이제 양기를 보강하는 최고의 양이다, 극양이다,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, 오늘 얘기할 건 이제 보혈, 혈액을 보강하는 최고의 약이다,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이 녹용은 실제로 어떤 이제 헤모글로빈이나 적혈구를 생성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뭐 임상적, 그다음에 또 실험적 보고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여성들 하면은 뭐 특징이 남성하고 다른 것이 이제 생리를 하는 것이죠. 그래서 매달 이 월경을 하면서 혈액이 많이 소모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드시는 것도 남성에 비해서 조금은 양이 적다고 할 수가 있고, 또 위장 또한 근육이기 때문에 근육이 발달이 덜 되어서 이 소화 기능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혈액은 많이 만들지 못하고 또 많이 소모가 되고 하기 때문에 이 빈혈에 시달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빈혈 우리가 이제 검사상의 어떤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져 있는 경우도 그렇고, 또 우리가 임상적으로 맥을 봤을 때 이 맥이 굉장히 약하다, 그 다음에 혈색이 없다, 손발이 차다, 추위를 탄다, 냉이나 이런 분비물들이 있다, 어지럽다, 뭐 입안에서 뭐 혓바늘이 잘 돋고, 이 구내염이 잘 생기고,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잘 놀래고, 이런 것들이 다 혈액이 부족한 증상입니다. 그리고 혈액이 부족하면 이제 생리에 문제가 오겠죠. 그래서 생리의 주기가 늦어진다, 생리의 양이 적다, 생리혈이 검다, 끈적인다, 덩어리진다. 그 다음에 이제 배란 자체가 잘 안 돼서 뭐 우리 초음파를 찍어보면 난포가 여러 개 보이는 뭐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다. 또한 이제 임신이 또 그런 분들은 안 되겠죠. 그래서 임신이 잘 안 된다, 유산이 된다. 또 그러한 유산이 또 습관성으로 반복이 된 이런 분들. 그러니까 우리가 자궁이라고 하는 건 혈실, 그렇습니다. 혈액이 머무는 집이다. 그게 바로 혈실이죠. 근데 이제 이 혈실에 혈액이 충만하지 않으면 뭐 유산이 당연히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습관성 유산이랄지 아니면 유산의 조짐이 있을 때 이 녹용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또 프로게스테론과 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태반을 또 안정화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혈액을 보강하면서 태반을 안정시키니까 이 유산의 조짐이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아주 좋은 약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는 반드시 한의원에 가셔서 한의사분과 상담하셔서 꼭 건강한 아이를 낳기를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